안녕하세요. 오늘따라 되게 제가 추리해 보이네요. 씻고 다 했는데 왜 이렇게 뭔가 지저분해 보이는지. 참 카메라 앞에 서는 건 언제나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10편이에요. 기도하고 시작해 볼게요. 하나님, 우리가 시편을 읽으면서 기도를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 상황 가운데 여러 합당한 기도를 보고 그 주님 기도대로 이 상황 가운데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시편을 보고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서 그것에 합당한 기도가 드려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oughs> 시편은요, 그러니까 시편은 뭔가 되게 안타깝고 악한 상황 볼 때 있잖아요. 가령 뭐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같은 거 볼 때, 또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을 볼 때 할 수 있는 기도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해할 수 없는 악이 계속 나오는 걸 보는 기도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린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예, 다윗이 뭔가 당한 건 아니고 다윗이 어떤 되게 가련한 사람을 본 것 같아요. 그 사람을 보고 어떻게 도와주고 싶은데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기도했던 내용이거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크라 러시아 전쟁 같은 거라든지 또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핍박받는 여자들이라든지 이들을 볼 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수 있을까 할 때 하나님께 일어나소서라 기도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일어나 주십시오. 하나님 일어나 주십시오. 하나님 일어나 주십시오라고 말입니다. 이 기도가 무의미한 게 절대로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많은 성경 곳곳 같은 데 보면은 하나님께 일어나달라고 기도해서 일어난 경우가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왜 에스겔서 이런 거 나오죠? 왜 중보기도하지 않고 있느냐? 왜 나를 막지 않고 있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냥 우리가 그 가난한 자를 보고 기도하는 그 자체로도 하나님께는 뭔가 움직이실 만한 뭔가 된다라는 거죠. 어제 Left Behind라는 그 옛날 영화가 있어요. 그 휴거 들었을 때 휴거 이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 나온 영화가 있는데 그 Left Behind에 보면 한 사람이 이렇게 나온 물어요. 왜 하나님이 계시면은 그 악을 막지 않으시고 그 슬퍼하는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는 것인가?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분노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데 그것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내용들이 나온 게 Left Behind거든요. 하나님은 왜 이 땅에 악을 보고만 계신가? 수많은 이유가 성경에 나오지만 그 중에 하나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려고가 있어요. 우리로 하여금 그들을 돕게 하시려고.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그들을 돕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그들을 향해 자비를 베푸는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기도하는 건 정말 힘든 일이에요. 오늘 여러분 마음 가운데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있다면, 또 불쌍히 여기는 나라가 있다면 시편 시편으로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이렇게 시편을 알아가면서 기도한 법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기도한 법을 배우게 하시고 그것이 기도가 나의 기도로 나올 수 있도록 주여 나의 기도를 다듬어 주시고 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